지금 최초 공개 임영웅 응원가 챌린지 하고 나와 있고요. 자, 입장하는 모습 딱 보여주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그가 왔다 하고 영웅님이 이렇게 같이 팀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4년 만에 돌아온 임영웅하고 나와 있죠. 우리도 반가워요 하고 환영을 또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포옹도 하고요. 김성주님과 오랜만에 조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정환님도 있고 김남일 선수 아시죠? 전 국가대표 선수죠. 지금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 잘하는 분들은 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명 셀럽이 같이 해주면 더 좋고 하면서 김성주님이 좀 바램을 또 이야기를 하는 또 그런 모습이죠. 홈 챌린지 이제 요구하니까 영님이 올릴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안정환님이 두세 번 아, 나중에 연습해서 올릴게요 라고 약속을 합니다. 영님이 드디어 이제 댄스 교실을 오픈을 하고요. 홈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합니다. 영님이 하니까 이렇게 지금 선수가 막 따라해요. 근데 안정환님은 그게 우리가 되겠냐? <laughs> 그래요. 힘들어 보였나 봐요. 이렇게 했거든요. 했더니 이제 안정환님이 우리가 그게 되겠냐고 지금 자포자기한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영이 빵 터지고요. 결국은 선수들이 또 열심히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요. 또 상대 팀에 승우, 태훈이라고 아이돌이 또 함께 있는데요. 이 친구들도 또 함께 해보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챌린지. 평온한 영훈쌤 뒤에 고장난 사람들하고 나오는데 뭔가 어딘가 엉성합니다. 그죠? 그쵸? 네. 춤이 쉬운데 엉성하고 이 모습을 본 지금 이 뒤에 MC들, 이 모습을 본 뒤에 MC들, 김성주 터졌고요. 안정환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 김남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 보면서 웃음을 참는 모습입니다. 또 웃으면 안 되니까 최대한 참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영임 또 챌린지 소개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영쌤 덕분에 조금씩 맞아가는 동작하고 또 이렇게 영임이 댄스 보여주면서 이거 쉽죠? 라고 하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네. 댄스 열심히 또 하는 모습이고요. 안 배우 부분 챌린지 시작부터 노래가 나왔습니다. 뒤 선수 보면 당황한 지금 모습이죠. 영임 평온하게 추고요. 김동현 선수 좀 놀란 모습입니다. 끝까지는 하는데 약간 뭔가 어색은 한데 돼요. 그래서 이게 되네 라고 또 말을 하고요. 이렇게 열심히 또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뭉찬 임영웅 응원가가 궁금하다면 하고 좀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죠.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유니폼이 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 보라 색깔 유니폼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고편 나오고 보면은요, 보이시죠? 이런 색깔도 보입니다. 유니폼이 바뀌었죠, 지금. 보이시죠? 흰색도 있습니다. 흰색도 유니폼이 지금. 보이시죠? 흰색 이렇게. 유니폼이 지금 확인되는 것만 3개예요, 3개. 그래서 이렇게 좀 처음에 댄스 배울 때는 요거, 경기 시작할 때는 붉은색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이 흰색 유니폼이 눈에 띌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보고 많은 분들이 지금 추정을 하고 계신 이제 그런 상황인데 경기를 두 번 하는 게 아니냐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2회 분량 이상은 나올 것 같고요. 또 많은 이제 임영웅 팬분들이 뭉찬 3에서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딱 한 팀에게 져가지고 다음 주에도 리턴 매치를 한 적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 임영웅님 팀도 만약에 영웅님이 이기게 되면은요, 다음 주에 또 한 경기 붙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옷이 바뀌는 거 보니까 무조건 두 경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최소 2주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유니폼이 열어버리니까요. 최소 2, 3주는 방송하지 않을까요? 이런 분도 많고요. 맞습니다. 져서요. 맞아요. 이전 방송에서 부산 조축팀에게 져서 경기를 한 번 더 했다고 합니다. 이길 때까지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마 또 하는 게 아닐까요? 리턴즈 같은 경우도 이겨가지고 시합을 더한 게 아닐까요? 뭉찬팀 감독, 와이프, 즉 안정환 부인이 이야기했잖아요. 녹화가 늦게 끝났다. 그래서 회식이 5시까지였다. 이 말은 밤에도 좀 경기를 한 게 아니냐. 좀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또 추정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죠. 또 오늘 뭉찬에 이제 임영웅님과 함께 나오는 전종혁 선수도 지금 다시 한번 언급이 됐습니다. FC 서울 소속입니다. 원래 축구선수 출신인데 지금 이제 가수로 또 활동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전종혁은 임영웅과 같은 축구단에 속해 있다. 이번에 뭉찬에 나온다고 지금 또 소개를 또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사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국민히어로 임영웅, 전국민 댄스 열풍 부른 홈 응원 챌린지하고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뭉찬들이 떴다 예고편 쫙 소개하고 있고요. 또 차승원님 같은 경우도 이제 임영웅 참 좋다, 잘 될 수밖에 없는 친구다 하고 또 인터뷰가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빠요 영웅님, 그쵸? 뭉찬 나오고 또 이렇게 산새끼도 나오고요. 또 임영웅님 영화 개봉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남진 세븐틴 오빠 극장에서 본다 이렇게 또 소개되고 있고요.
또 임영웅 춤 잘 춘다. 콘서트 댄스 비율이 80% 늘었다 하고 좀 자신감을 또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지금 점유율이 나왔는데 17일 어제죠. 지금 임영웅님의 지금 이 영화가 예매 점유율 실시간 탑10 중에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엄청나죠? 지금 헐리우드 블록버스터가 막 나오고 있는데 또 그 와중에 또 영웅님이 예매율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또 아이유 암표 소개되면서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 암표도 지금 또 같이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가수 임영웅의 암표 가격은 500만 원에 달했다라고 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음악협회들이 암표상을 처벌해달라 하고 법을 개정하는 청원을 낸 바 있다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유는 막 지금 중국에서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마 암표 기사가 나오면은 무조건 아티스트 임영웅님 이름 따라 나올 거예요. 워낙 이제 큰 스타기 때문에. 아기 때 시월이의 지금 영상이 화제입니다. 이 모습인데요. 보이시죠? 아기 아기일 때 시월이다. 아유, 엄청 컸네요, 진짜. 그쵸? 이렇게. 오유. 지금은 몸 전체가 얼굴만 한 것 같은데요. 같은 강아지 맞나요? 저 지금 이 강아지를 키웠던 분이 직접 이제 SNS에 올렸어요. 요즘에 이제 공사 중이라 바쁜데 그 와중에 이제 임영웅님이 이 아이를 키운다는 거를 들었습니다. 저희 커넬 출신이고요. 애견 카페 상주견으로 지내다가 한 사건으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카페 폐업을 맞이했는데 임영웅님이 일주일 동안 이제 임시 보호하다가 정이 들어서 입양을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이름은 시월이에요. 마침 태어날 때 사진과 어린 시절 영상이 있어서 같이 올려봅니다 하고 이렇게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시월아 아빠 잘 만나 좋겠다 하고 두 사람의 만남을 또 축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게 아기 때 모습이네요. 아기 때 모습, 태어났을 때. 요거는 이제 자란 시월이 임영웅이가 함께 있죠. 요렇게. 또 요거는 이제 팬분이 만든 건데 이것도 SNS 화제 게시물입니다. 182.2의 가찌컬 문짝남이다 하고 지금 소개가 됐습니다. 근데 포즈가 비슷하네요. 그죠? 다리 하나 쭉 내밀고, 길어서 안 내밀어도 되는데 다리가 정말 기네요. 가찌컬입니다. 2m인데 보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렇게.